실전문제 2회 16번 fx는 900 이하일 때 3x, 900보다 클 때는 10분의 x를 사용하는 그런 그래프예요. 그러면 x가 900일 때를 경계로 해서 900보다 작거나 들 때는 이렇게 3x, 그러면 2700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900보다 커지면 10분의 x이기 때문에 900 넣었을 때 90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밑으로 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러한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있는 fx가 있는데 n 플러스 한 번째 합성은 n번 합성한 결과를 다시 f에 대입하는 거래요. 그런데 n 플러스 한 번째 합성 값이 n번째 결과보다 작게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 4래요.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 4라는 뜻은 n이 4이기 전까지는 점점 이렇게 크거나 같다가 4가 됐을 때 5번이 작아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점점 커질 수 있는 것은 같은 그래프를 이렇게 쭉 3x를 사용하다가 바로 여기에서 다른 그래프를 사용하게 될 때 작아질 수 있는 거죠. 즉 여기서 1번에서 2번, 3번, 4번으로 갈 때 다 이렇게 3배하는 그러한 식을 이용하다가 다섯 번째 합성할 때에는 10분의 1 하는 식을 이용하면 4번보다 5번이 작아지겠죠. 자, 그러면 이 3배의 규칙을 이용한다는 건 범위가 이거라는 거니까 첫 번째 함수값도 900 이하, 두 번째도 900 이하, 세 번째 900 이하, 네 번째 값에서 이제 900보다 커져서 이제 아래식을 사용하게 되겠죠. 근데 처음에 들어오는 x에다가 대입해서 여기 시작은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모르니까 경우를 구분해서 봐야 돼요. 첫째, 이 fx가 이거일 때, 즉 x 범위가 900 이하라서 첫 번째 얘가 3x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 그러면 F 첫 번째 합성한 게 900 이하야 되고 또 3배 하니까 9x도 900 이하, 또 3배에서 27x도 900 이하. 이제 또 3배 해서 81x가 이제 900보다 커지면 되는 거죠. 자, 이거 다 풀으면 교집합은 요거가 되거든요. X는 27분의 900, 3분의 100, 81분의 900, 9분의 100. 그러면 x값은 1번의 경우에는 9분의 100보다 크고 3분의 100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이 범위 안에 자연수의 개수는 이 값이 11점 얼마, 여기가 33점 얼마니까 자연수는 12부터 33까지. 개수는 33에서 앞에 1부터 11까지 11개 빼면 되니까 22개. 근데 처음 시작할 때 이 fx가 뭔지 모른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일 수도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거 1로 시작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두 번째는 x가 900보다 커서 fx가 10분의 x로 시작을 했는데 그 결과가 900보다 작거나 같고 또 그거의 결과, 자, 이제부터는 이제 3배에서 가야 되는 거죠. 여기가 900, 또 3배, 10분의 3x, 세 번째 합성 9x, fx를 10분의 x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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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번째 거 한 번 더 3 곱해서 27x가 이때는 네 번째 거는 900보다 커져야겠죠. 자, 이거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교집합이요. X가 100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리고 이거보다 크다랑 이거보다 크다 교집합이요. 900보다 크다요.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건 900보다 크고 1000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에서의 자연수 x의 개수는 1000에서 900 빼면 되니까 100개, 22개, 100개. 총 자연수 개수는 122개. 정답은 2번. 이렇게 4번 합성한 동안 계속 커지다가 이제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로 갈 때에는 식을 바꾸게 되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다 3배의 규칙이고요. 여기서는 10분의 1 규칙이 되려면 범위가 900 이하, 900 이하, 900 이하다가 여기서 900보다 커져야 되죠. 근데 경우를 둘로 나누는 이유는 처음에 fx는 3x로 시작할 수도 있고 10분의 x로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경우를 둘로 구분해서 문제를 풀었어요.